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잡히지 않는 한은 비둘기적인 얘기를 하기 쉽지 않을 것 같고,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막 빠르게 자이언트 스텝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길게 갈 것 같다.
뵌 지 한 또 한 3개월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그때가 테슬라 AI 할 때였어요.
네.
AI 댄스 출 때.
네, 맞아요.
그리고 나서 테슬라 주가가 나락에 갔죠.
네, <laughs> 그렇죠.
네.
그 이후로 좀 어떻게 지내셨나요?
그때 이후로 뭐 증시도 굉장히 안 좋았었습니다.
네.
한 단계 더 레벨 다운을 했었던 상태였었다가 최근에 좀 CPI가 나오면서 다시 반등세를 보이려고 하는데 전반적으로 안 좋아요.
네.
기세들이 안 좋아요. 좀 뭔가 오를만 하면은 또 악재가 나오고, 뭔가 오르려고 하면 악재가 나오면서 계속 이제 상승 타이밍을 계속 끊어먹는 상황이다.
네.
이렇게 되면서 연말이 마무리될 분위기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바로 그럼 현재 한국 증시랑 미국 증시 좀 점검 한번 해주신다면 베어마켓 랠리는 끝났다고 보시나요?
타이밍상 끝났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되게 좋았었어요. 그러다가 상하이 봉쇄가 다시 나오면서 갑자기 이제 끊어먹었거든요. 지금 한국 증시랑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한 달 동안 상승세였었거든요. 그런데 계속 중간에 잘라먹는 요소들이 나왔어요. 가장 큰 게 이제 상하이 봉쇄. 이제 이게 나오면서 다시 한번 봉쇄가 된다라고 하면은 6월 달에 또 9월 달에 한 번씩 리스크 줬을 때마다 나왔던 건데, 그렇게 되면 또 공급난이 벌어지죠. 인플레이션 또 유발하죠. 그리고 이제 중국이라는 게 중요한 게 공급을 해줘야 인플레가 떨어져요. 사람들 보면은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니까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중국에서 생산이 활발하게 되면서 상품을 미국으로 전달해 줘야지만 미국에서 재고가 쌓이거나 공급 과잉이 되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효과를 내주는데, 그런 게 막히면서 또 문제를 일으킨다. 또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게 지금 첫날이거든요. 이게 어디까지 이어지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제가 봤던 지수들 중에서 CPI가 떨어져서 살짝 죽었던 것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미국의 중고차 지수 같은 것들. 처음엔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다시 들어 올려요. 그리고 이제 30년 모기지 같은 거, 미국 같은 경우도 부동산 대출 금리 같은 건데 이게 7%대에서 6.6% 정도로 좀 툭 떨어지고 나니까 바로 또 이제 모기지 대출 신청 건수가 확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때리려고 할 때마다 잡히는 듯이 하다가 다시 또 살아나고 또 죽는 듯 하다 다시 살아나면서 지금 뭐 좀비 영화처럼 인플레 좀비가 죽지 않고 계속 덤비고 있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파월 의장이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뭐 근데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잡히지 않는 한은 비둘기적인 얘기를 하기 쉽지 않을 것 같고, 뭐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는 금리 인상 폭 자체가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막 빠르게 자이언트 스텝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길게 갈 것 같다.
아마 정점에서 한 1년 정도는 쭉 밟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 4.5가 막 뭐 꼭대기든, 예.
금리 인상을 멈춘다 할지라도 거기서 바로 인하로 가진 않을 것이다.
예. 예, 5.0으로 쭉 간다든. 네. 그렇게 되면은 금리 인상을 5.0인 상태를 1년을 버티려면은 쉽지 않다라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기업들이 벌써 또 힘들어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뭐 시장에서도 그렇게 좀 뭐 반등 자체가 거세진 않았었습니다. 살짝 반등이었었죠.
말씀하신 대로 바로 뭐 CPI랑 이제 금리 인상 가면 그러면 이제 소장님은 약간 인플레이션이 쉽게 이제 안 잡힐 것이다. 지금 CPI가 7.7% 나왔었죠.
대박 났었죠.
네.
예, 왜냐면 그때 월가 예측 기관들도 가장 좋게 본 데가 7.8, 뭐 8.2까지 봤었는데 7.7 대박이 나면서 좋았는데 뭐 7.7까지 나온 거는 아무래도 이제 금리를 계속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자이언트 스텝을 연속으로 했기 때문에 효과를 봤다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이제 CPI 낮게 나오고 뭐 채권금리 조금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바로 이제 또 인플레를 다시 또 망령들이 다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 되면서 이렇게 되면은 아, 계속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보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12월은 뭐 할 것 같으세요? 금리 인상.
12월 거가 가장 어려운데 솔직히 말하면 이제 뭐 기대감은 솔직히 좀 더 좋게 보고 있죠. 7% 초반대. 한 7.3 정도. 예, 아직 예상치가 나오지도 않았어요. 예상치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한 7.3 정도를 기대하고 있는데 그런다 한들 지금의 뭐 중고차 지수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내년엔 또 다시 또 올라가게 되면 전혀 소용이 없는 거예요.
CPI 어쨌든 조금 떨어질 거 이제 보시는 거고, 이제 금리 인상은요, 12월에.
예. 금리 인상은 0.5 정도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게 제일 가장 무난한 케이스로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내년이 2월 2일이에요.
아, 내년 첫 번째 2월 2일, 2월 1일.
2월 1일이네요. 예. 예, 1월 달에는 없어요. 2월 1일 날 0.25 정도를 보고 있고
그렇게 하면 상단이 어떻게 되죠?
4.75가 되죠. 예.
4.75,
그리고 3월 달에 한 번 더해서 5%.
5%.
그리고 5%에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뭐 이제 예상표를 보면은 5%가 거의 상단이에요. 5.25로 보는 확률이 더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5%에서 쭉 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증시는 어떻게 될까요?
똑같은 건데 컵에 물이 반잔 있어도 반이나 있네라고 할 수도 있고 반밖에 없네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기개발에서 많이 돌았던 <laughs> 이제 명언 같은 거죠.
애매해요. 딱 그게 지금 이상해요. 금리가 4.5에서 5.0 사이면 이거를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 거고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4.5, 5.0이다 그러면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는 금리 상단이 높지 않네 라고 보니까 이거는 호재로 볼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보면 뭐냐면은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아까 CPI 얘기했었지만 12월 거 잡혔다 쳐요. 근데 1월 달에 다시 들어 올려버려요. 그러면 그동안 10월, 11월, 12월 계속 떨어졌던 게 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시작. 이렇게 되면 소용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이게 그렇게까지 좋게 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마 한 5.0에서 한 1년 가자, 쭉 가자.
예, 그럼 5.0 버티게 되면은 기업들부터 이제 조금 더 부실하고 더 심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부실하시면신다 이제 해서 요즘 부동산 시장이 엄청 휘청휘청한데 한국은행은 이번에 근데 0.25bp 올렸죠.
그쵸. 예.
근데 그렇게 금리 인상 올린 이제 이유 뭐라 보시고 내년 전망 어떻게 보세요?
우선 부동산이 많은 국가들, 그냥 부동산 레버리지 비율이 좀 높은 국가들, 뭐 영국이라던가 뭐 한국이라던가 이런 나라들은 금리를 많이 올리기가 상당히 부담스럽긴 해요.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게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다 고정금리예요.
우리나라가 변동금리가 훨씬 많다면서요?
예, 우리나라 변동금리가 80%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이제 금리를 올릴 때마다 타격이 계속 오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뭐 나는 상관없어. 신규 구매자가 부담스러운 거지 과거에 대출받은 사람들은 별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런 문제들이 이렇게 있어서 좀 다른 건데 아마 부동산 0.25 올린 게 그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본 거고 아마 베팅을 걸었다라 봐요.
그렇죠.
제 관점에서는. 미국도 금리를 많이 못 올릴 것이다.
네네.
아마 아까 4.5라던가 5.0 사이에서 한번 멈출 것이다라 본 거죠. 그리고 미국처럼 금리 인상 속도를 따라갈 수 있는 나라는 아무도 없다. 한국이 굳이 그걸 따라갈 필요도 없다. 따라가서 아까 뭐 PF 채권이니 이러면서 부동산이 이제 뭐 버블이 터져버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뭐 환율이 조금 약간 피해를 보더라도 서서히 금리를 가서 따라가면 된다.
네.
뭐 내년쯤까지 계속 꾸준히 올리면 뭐 내년에도 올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한국도 뭐 3.5, 3.75, 뭐 4.0까지 천천히 따라가면은 결국 격차가 안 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때쯤 됐을 때는 이제 문제가 날 수도 있는데 이제 기대해 보는 거겠죠. 그랬을 때 뭐 다른 형태로 무역수지 흑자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면서 환율을 잡아주면 된다라고 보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근데 미국이 이제 5.0%가 이제 내년 상단.
예.
근데 이제 거기서 한 1년 정도 만약에 이제 계속 멈춘다면 한국도 어느 정도 따라가고 거기서 또 내릴 수는 없잖아요.
예.
먼저.
그렇죠. 더 올려야죠.
그렇게 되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이 미칠까요? 굉장히 지금도 부담 느끼신 분들 많지만 내년에는 그러면 더 부담 많이 느낄 것 같은데.
예. 부담 많이 느끼죠. 아마 그렇게 되면은 아파트 대출금리가 지금 뭐 우대 받고 하면 6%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1% 정도 더 up을 하면 7% 정도. 뭐 신용대출로 치면 이제 10%짜리도 나오기 시작할 거거든요. 근데 뭐 빚내서 뭐 하는 거 자체들이 굉장히 안 좋고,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신뢰인데, 금융에서 제일 중요한 건 신용이고 신뢰인데 못 갚을 것 같다라는 두려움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은행 입장에서 오히려.
맞아, 맞아.
저 사람 7%로 내가 아파트 담보대출을 빌려줘봤자 못 갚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은행에서는 돈을 안 빌려줘 버립니다. 돈이 잠겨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잘 빌려주게 되면은 이 사람 입장에서도 돈에 융통하는 데 문제가 없으니까 다음 돈 쓸 거에 대해서 계획을 미리미리 잡아버려요. 그러니까 돈의 회전 속도가 빨라집니다. 근데 은행에서 돈을 잠가버리는 순간 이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 예전에는 내 집이 팔릴 거라 생각하니까 먼저 저쪽 집을 사서 계약을 치고 난 다음에 내 집을 천천히 파는 걸 알아보고 팔았어요. 그렇게 될 거라 봤으니까. 근데 이제 은행에서 돈을 안 빌려준다는 것처럼 내가 지금 집이 팔릴 거라는 의심이 들어버리니까 팔리는 걸 보고 나서 집을 살려고 움직여요.
그렇죠. 지금 갈아타기가 굉장히 힘들죠.
예, 그러면서 거래 건수가 현저히 떨어져 버렸죠. 마찬가지로 돈도 그런 식으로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돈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라는 건 어딘가가 돈맥경화가 일어나면서 흑자 부도가 나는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금리라든가 이런 걸 떠나서 저 사람들이 갚을 수 있다라는 믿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경기가 회복됐다, 아, 위기는 다 벗어났다, 아니면 국가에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지원책이나 이런 것들을 살려줄 수 있는 다른 뭐 어떤 묘안들이 나오면은 금리가 높다 하더라도 이런 문제는 벗어날 수는 있겠죠.
어떻게 보면 근데 특히 대출을 많이 하는 게 부동산에서도 꼬마 빌딩, 뭐 오피스텔, 지산 이런 쪽이잖아요. 이런 쪽이 훨씬 더 뭔가 좀 급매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좀 높아지겠네요. 어떻게 보면 또 누군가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
레버리지가 높았던 것들일수록 더 많이 나올 거예요. 깡통 비율이 높다라는 거거든요. 예전에 우리 주식 같은 경우도 신용 걸었을 때, 뭐 미수 걸고 신용 걸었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낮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제 신용 미수 비율이 굉장히 높아서 주가가 조금만 떨어져도 깡통이었었어요. 근데 이제 상한가가 15%에서 30%가 되면서 이제 더 이제 신용 비율도 훨씬 더 안전하게 많이 내려온 건데, 마찬가지로 꼬마 빌딩이 85%까지 대출이 나와요. 예를 들어 100억짜리라 그러면 85억이 대출 나옵니다. 근데 이자가 엄청나게 올라가 버렸죠. 월세로는 충당 안 되고,
월세는 제가 알기로 한 2, 3%?
그 당시 때는 임대 수익률이 그랬는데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서 거의 다 적자일 거예요, 아마.
그건 이제 적자겠죠, 지금은.
예, 아마 올해 대출받고 한 사람들은. 그러면 이미 월세는 적자에다가 공실 나기 시작하고 입주자 별로 없는 상태에서 가격 하락 벌어지는 순간에는 바로 건드려 버리는 거죠. 그 우리로 지금 깡통 라인을 건드리는 건데, 예.
더군다나 캐시 플로우가 안 돌기 시작하면.
이게 지금 뭐 건물 같은 경우는 거래 건수가 많지 않으니까 시장에 뭐 크게 영향을 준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데, 아파트가 제일 문제죠. 빌라들이 더 문제고. 빌라만 해도 2019년에만 해도 이런 게 있었거든요. 서울에 그 합정에 있던 빌라들도 상속으로 받았어요, 자녀들이. 네. 안 받고 거부를 해버립니다. 상속 거부. 전세 가격이랑 매매 가격이 거의 비슷하니까 상속을 거부해버려요. 그냥 귀찮다고. 그런 것처럼 지금 빌라 같은 경우는 역전세난으로 걸리면서 깡통 전세가 많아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이제 갭 투자로, 그러니까 좀 갭이 좀 적었던 곳들, 그러니까 실수요가 많았고 가격이 순식간에 올라서 전세가도 올랐던, 순간적으로 올랐던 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곳들이 좀 더 위험하죠. 그래서 아마 그런 곳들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내년에 조금 더 문제가 될 가능성도 염두를 해둬야 된다.
아, 이런 식의 그럼 부동산 투자하시면 특히 좀 조심해야 하는 게 있다면?
예. 우선 전세가랑 매매가가 격차가 빠르게 줄어들수록 위험한 것 같아요. 지금 모 신도시 같은 경우도 25평짜리가 10억이었는데 작년만 해도 10억이었는데 벌써 5억 됐더라고요.
5억이 떨어졌어요?
예, 그거 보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말이 되나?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으로 등락폭이 심한 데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5억 9천에 떴길래 에이 그냥 뭐 특수거래인가 보다 했는데 그 다음 주인가에 5억 2천이 뜨더라고요. 그러면 아, 이거는 아니겠구나 뭔가 보는 거죠. 그것도 이제 굉장히 입지가 좋은 아파트인데도 그렇게 되는 걸 봤을 때는 지금은 거래가 없어서 우리가 모를 뿐인 거지 실제로 그 하락 속도가 장난 아니구나. 패닉 셀이 던져지고 있다.
근데 지금 이제 하락 속도가 굉장히 가파르고 그냥 거래량도 엄청 지금 거래량 멸종 상태잖아요. 거래량은 제가 알기로 금융위기 때보다도 더 심각한 멸종을 알고 있는데, 예, 이렇게 된 이유가 금리가 엄청나게 가파르게 오른 것 때문인 것만인지 아니면 또 다른 이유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거래 없는 거 처음 봤어요. 예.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요. 역대급 이런 시장은 처음 봐요. 이게 뭐냐면 금리가 올라갈 때는 경기가 같이 좋았어요. 금리가 올라가도 거래가 활발하고 부동산 가격이 오르니까 사람들이 계속 파티를 벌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트리거라 그러죠. 큰 위기, 뭐 리먼 같은 게 뻥 하고 터지면서 아, 이거 뭔가 잘못됐구나. 금리 인하랑 이제 경제 위기가 동시에 오면서 벌어졌었는데 지금의 상황은 뭐냐면은 트리거는 없어요. 그냥 금리가 올라가면서 그냥 가격이 뚝 떨어져요. 이게 역대까지 방향이 안 맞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계속 문제가 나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하면서 그게 거래는 없어지고 금리가 올라가고 매력은 사라지고. 예전에는 가격이 떨어지면서 급락하면서 금리가 같이 떨어졌었어요. 그냥 매력 요소가 주는데도 사람들이 안 사요 안 사요 했는데 지금은 뭐 규제를 풀어준다 하더라도 금리 때문에라도 덤빌 수가 없죠. 뭐 대출 70% 해준다 하더라도 아, 저 이자를 내가 견뎌낼 수 있을까?
못하죠.
예, 거기다가 또 이제 원금이랑 같이 갚아야 되는 것도 있잖아요. 서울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자만 갚으라고 해도 지금 살까 말까인데 원금이랑 동시에 갚으세요 그러면은 고개를 가로젓는 거죠. 아직은 규제라나 이런 것들이 더 많이 풀리고 금리가 훨씬 더 많이 떨어져야 사람들이 좀 자신감을 얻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이제 한국과 미국 어쨌든 금리 격차가 조금 있잖아요.
예.
요걸로 인한 큰 문제는 걱정할 정도까지는 없는 건가요?
원래는 문제가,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그런 게 나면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죠. 한국의 이제 국채 금리가 미국 국채보다 훨씬 더 높으면서 더 높은 이자를 줘야지만 채권 수요로 들어오고 달러가 들어오면서 외환 보유고가 넉넉하게 유지가 되는 건데 지금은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 경제가. 그리고 미국처럼 저렇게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닌 거예요. 뭐 다른 나라들이 다 억지로 다 따라 올리고 한국만 못 따라가면 상관이 없는, 가야 되겠지만 지금은 미국 빼고 다 못하는 상황이니까 한국도 굳이 그거를 빠르게 따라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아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제가 뭐 한국은행 총재의 마음까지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마음속에는 대략 한번 찍고 서서히 떨어지지 않겠는가. 그러면은 우리도 서서히 어추 올리거나 기다리다 보면은 어딘가에서 만나지 않겠는가. 산 탈 때 그런 거 해보지 않았어요? 직원들 산 탈 때 다 같이 산을 타고 정상 찍고 올라오는데 저도 산 타다가 아, 저는 도저히 못 올라가겠습니다 이러면서 산 중턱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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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저는 한국은행인 거죠. 아, 저는 약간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미국은 갔다 오세요.
네네.
<laughs> 갔다 오세요. 이제 중턱에서 만나자, 금리를.
아. 그 정확한 마음을 알려면 이제 한국은행 총재님을 만나야 될 텐데 김작가 TV에서 혹시나 총재님 나오신다면 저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한국의 금리 인상 어디까지 생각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국민들이 뭘 조심해야 되는지 또 나와주셔서 대중들과 소통해 주신다면 아주 좋은 콘텐츠가 되지 않을까.
아,
왜 이렇게 웃으세요?
출장 가셔야죠. <laughs> 오시면 안 되죠.
총재님 출연하신다고 하면 제가 출장 가겠습니다. 촬영 장비 바리바리 싸들고.
예.
<laughs> 자, 그러면
근데 신기하게 그게 맞았어요, 전략이.
네.
원래는 그렇게 되면 다 모두가 환율이 급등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환율이 떨어집니다. 뭐 여러 가지 다른 기술도 들어가긴 했었죠. 뭐 선물한 매도라던가 이런 걸 하면서 하긴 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환율을 잡으면서 금리 인상을 상대적으로 덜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할 수 있는 선에선 가장 최선을 다했다라 봐요.
자, 지금 환율 얘기해 주셔서 환율 지금 이제 1330, 40원대죠.
예.
앞으로 어떻게 보세요?
지금 뭐 분위기로는 CPI가 한 번 더 떨어지지 않는 한 조금 어렵지도 않을까라 봐요. 여기서 더 내려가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환율이 내려간 게 운이 좋았다 정도?
아, 운이 좋았다.
예, 운이 좋아서 잘 얻어 걸렸다. 예, 얻어 걸려서 1330원에 내려왔는데 여기서 정말 내 방향에 맞으려면 CPI가 1월 달에 또 떨어지면서 아, 물가가 잡혀나간다라는 방향을 쭉 보여주면 돼요. 그러면은 금리를 더 이상 안 올려도 미국도 알아서 금리 인상 속도를 좀 낮출 거고, 생각보다 미국도 금리 인하 뭐 피벗이 생각보다 빨리 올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은 그럴 분위기로 볼 만한 요소들이 별로 보이지가 않아요. 전쟁이 끝날 기미가 보이지가 않고요. 러시아에서 이번에 30만 예비군 뽑은 것도 모자라서 70만을 또 준비하고 있죠. 그리고 러시아 같은 경우의 상황도 보면은 유럽에서 우리 단순히 그냥 종전할 수 있지 않겠냐고 생각하지만 종전이 꽤나 어려운 요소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는 전선이 유럽만 있는 게 아니라 중동에도 있거든요. 뭐 시리아라던가 이런 쪽도 있는데 유럽에서 이렇게 퇴각을 해버리고 종전을 해버리면은 중동에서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럼 여기서는 내가 뭐 죽든 안 죽든 여기서 어떻게 해서든 물고 늘어져 가지고 소모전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근데 러시아가 또 옛날부터 역사적으로 전쟁을 보면 소모전을 그렇게 많이 했었어요. 소모전을 해가지고 독일을 이겼던 국가가 러시아이기 때문에 또 소모전을 준비하지 않을까. 뭐 뉴스들로 봤을 때는 서양 쪽에서도 무기들이 많이 소진됐다. 서로 이제 무기가 다 소진된 상태니까 너도 무기 없고 나도 무기 없으면 그냥 버티기 모드로 가는 거거든요. 누가 더 배고픈 걸 잘 견디나 해보자 이렇게 나갈 건데, 이렇게 됐을 때는 뭐 국력만 축내고 인플레는 계속 유발시킬 거고, 거기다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뭐 유럽, 러시아에 대한 석유 제재라던가 이런 것도 계속 들어갈 거고, 인플레를 끌만한 요소들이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중국이랑 러시아가 해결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CPI보다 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마 제가 파월이라 그러면은 러시아 종전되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사실 우리가 몇 년 전까지는 초저금리 시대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때 주식도 좋았고 부동산도 좋았고 그때 부자가 되신 분도 많았는데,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다시 금리가 오르고 있는 시점에 다시 이제 초저금리를 기다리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예.
지금 현금을 막 열심히 버시면서 초저금리 시대는 다시 올까요?
예. 온다라 보죠.
네, 언제쯤?
구조적으로 이제 고금리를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인 거예요. 아까 금리를 올리면 우리 아파트라던가 뭐 나머지 빚을 내신 분들도 힘들다라고 하지만 국가는 더 힘듭니다. 재정 적자로 그동안 많은 정책들을 펼쳤어요. 맨날 보면은 뭐 추가 예산을 편성한다?
네, 추경.
예, 추경 얘기가 맨날 나오고 매해만 나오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도 맨날 이제 셧다운 된다. 돈을 하도 많이 써가지고 예산을 또 오버해서 써야 되니까. 그러면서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는 복지라는 거는 한번 늘리면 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복지를 끊어버리는 순간 정권이 다른 정권으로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건 어떤 정권이 온다 하더라도 복지 예산을 줄이기 쉽지가 않은 거죠. 어느 국가든 간에. 그럼 그런 상황에서 그럼 복지를 펼치기 위해서 재정 적자의 형태를 펼쳤던 거고 빚을 잔뜩 늘려놨었고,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코로나 때 정말 부양책 정말 많이 했거든요. 돈을 이렇게 시원하게 쓴 적이 없었던 거죠. 그게 다 국가 부채인 거예요. 그럼 국가 부채라는 거는 결국 곱하기 이율 해가지고 이자가 나가는 건데, 지금 이 고금리를 유지한다라는 건 국가는 이제 이자 갚기도 벅찬다라는 거죠. 기업으로 치면은 이자 보상 비율이 확 올라가 버리면서 빚 갚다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복지를 못 하거든요. 그럼 국가는 원하는 게 빨리 금리가 떨어지는 걸 누구보다 기대하는 게 오히려 더 국가들이에요. 그냥 핑계만 있으면 바로 내리고 싶은데 지금 상황상 내릴 요소들이 없는 거죠. 아까 말했던 대로 러시아라는 이 문제가 수리가 돼야지만 뭘 다른 것들을 방법을 찾아볼 건데 그게 안 되고 있고, 이게 해결되고 CPI가 잡히고 나면은 금리는 다시 내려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요. 장기적으로 한 50년 금리를 보시면 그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계속 내려가요. 다시 또 초저금리로 간다라 봅니다. 뭐 유럽 같은 경우는 다시 또 제로금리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지금 이 힘든 시기를 지나면 이제 또 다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는 또 오긴 온다.
금리가 내린다라고 해서 또 부자가 된다라고 말하기도 이퀄은 아니에요.
아, 왜요? 그때 돈을 또 잘 빌려서 잘 활용하면.
이제 그 아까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금리가 내린다라는 건 경기가 침체라는 얘기잖아요.
네네.
그럼 이 경기가 침체된다라는 얘기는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돈을 계속 붓는다는 얘기인데, 그동안은 어떻게 또 운 좋아서 경기 침체를 돈을 예상보다 더 많이 풀거나 금리를 더 많이 내려가지고 살려놨지만, 뭐 이번에 인플레이션으로 크게 후유증이 난 상태에서 다음이었기 때문에 과거처럼 또 경기 침체인 상태에서 금리를 내리면 또 주가가 상승하고 부동산이 오른다? 또 이렇게 이퀄 보기 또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좀 힘든 게 있다.
예, 대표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가 그랬죠. 내려도 소용이 없는 거죠. 아무리 내려도 왜 경제가 안 살아나지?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잃어버린.
예. 근데 이제 그게 전 세계적으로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제 예상에는 올해까지는 금리가 가장 많은 관건이었다라고 하면은 내년 한 벚꽃 피고 나서부터는 경기 침체와의 싸움? 이걸 어떻게 살릴 거냐. 하반기 되면 그게 더 주제가 될 것 같아요. 경기 침체를 대체 어떻게 살려낼 것이냐.
근데 금리 인하는 못하는 상황. 러시아가 그때까지 전쟁하고 있으면 경기는 침체인데 금리는 고금리를 유지해야 되고 경제는 안 살아나고 더 환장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죠.